안녕하십니까, 안전박사 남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띠와 줄넘기의 위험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띠! 여러분들 마음대로 7렐레 8렐레 돌리고 다닌 적 있죠? 솔직히 그런 친구 많을 거예요. 이게 만약에 자전거 페달에 껴 들어갔다. 자, 들어갔다. 그럼 이 바퀴가 돌아갔어요. 그런데 내가 장난치느라고 팔에다 감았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죠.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손 그냥 잘리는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진짜 중요한 건 이 줄넘기인데요. 이 줄넘기 여러분들 목에다 감고 다니고 이런 친구들 되게 많을 거예요. 목에다가 자, 재미로 자기는 재밌어서 그냥 감았어요. 자, 감고 돌아다녔다고 한번 예를 들어보죠. 자, 감았어. 그리고 내가 자전거를 타고 간다고 그냥 갔어. 자, 이게 끼어 들어갔다. 얘는 끼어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이거 느껴지세요? 이렇게 해서 정말 사고가 많이 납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 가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엘리베이터에서 만나겠습니다. 그럼 됐어요.